안녕하세요 여러분, 새 에피소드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랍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아침 제 매수가가 바닥을 찍었네요. 정말 좋아요. 하지만 얼마나 더 떨어질지는 모르겠어요. 크리스마스를 위해 적절한 타이밍에 비트코인을 매수하며 큰 포지션을 만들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기술 분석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JCG 채널에서 오늘 내일 PS 크리스마스 and 아이폰 1숙을 드립니다. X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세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정말 좋은 휴가 되시길 바랍니다. 크리스마스와 새해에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상승하길 바라요. 저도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이제 비트코인 기술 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비트코인 기술 분석과 내 매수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오늘 바닥에서 매수했어요. 큰 반등을 얻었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아침엔 960였어요. 그래서 제 매수에서 큰 반등을 얻었습니다. 여기가 제가 비트코인을 매수한 지점이에요. 보시다시피 꽤 큰 포지션을 구축했어요. 지금 11.2%, 즉 11.2 비트코인입니다. 에서 딥 매수한 걸 보실 수 있죠. 여기에서도 매수했고요. 오늘 아침엔 저점 93.35에 가깝게 매수했어요. 지금은 다시 96으로 올라왔네요. 제 포지션은 꽤 큽니다. 아직 25K 손실이지만 110만 달러 비트코인 포지션이에요. 11.2 비트코인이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아침 하락 때 더 매수했어요. 이더리움도 오늘 아침 하락 때 매수했고 계속 유지하려 노력 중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큰 하락 전에 다들 그랬듯 저도 고점에서 팔았어요. 그리고 나서 바닥을 매수하고 있죠. 모두가 사고 팔고 있어요. 하지만 난 적절한 때에 매수해 유지하려 해요. 실제로 잘 되고 있어서 기쁘네요. 이더리움도 꽤 큰 포지션 갖고 있어요. 둘 다 부정적이거나 상당히 큰 편이에요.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죠. 비트코인의 기술적 분석을 살펴봅시다. 반등이 시작되고 있어요. 테슬라 장전 3% 상승에 2.6% 올랐어요. 이어져서 반등으로 이어지길 바라요. 이더리움도 약간 올랐고요. BNB도 조금이지만 올랐어요. 아직 안심하긴 이르죠. 비트코인의 강한 반등과 큰 매수량이 필요해요. 연휴라 거래량 약한데 이용에 타격 주고 있어요. 일간 차트에서 이 추세선 보이죠? 반등 가능하지만 상승 확대 쐐기라 좋진 않아요. 채널 상단까지 반등할 수도 있어요. 오늘 거래 거의 시작됐지만 92.467에 유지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92이에요. 이 두 거래가 제가 비트코인에 할 거예요. 일봉에서는 과매도 상태예요. 4시간봉에서는 이중 바닥이 형성 중이에요. 하지만 거래량 증가가 필요해요. 지금 거래량 증가가 중요해요. 하락 쐐기가 상방 돌파했어요. 하락 쐐기 이해하면 좋은 신호예요. 좋은 징조예요. 하지만 오늘 후속 상승이 필요해요. 4시간봉에서 뭐가 보이나요? 특별한 패턴 없어. 이더리움 볼게요.
이더리움 33341 수준이에요. 이더리움 강한 반등이에요. 마찬가지예요. 거래량 증가가 필요해요. 이더리움 주요 지지선 3000 근처예요. 이게 주요 지지선이에요. 거대한 컵과 손잡이 패턴이에요. 와, 엄청난 컵과 손잡이네요. 보이시나요? 정말 큰 컵과 손잡이 같아요. 이더리움에서 이게 성립되면 대단해요. 이게 성립되면 목표가는 5000이에요. 테슬라 주가 141달러대처럼 한동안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은 주간 차트에서 큰 대칭 삼각형을 그리고 있어요. 압력이 쌓이면 7000달러가 목표예요. 이게 제 목표 플레이예요. 확대해보면 컵과 손잡이 패턴 같아 보이네요. 꽤 좋은 움직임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더리움 목표가 4000, 거의 5000달러가 되는데 제 큰 포지션 때문에 대박이죠. 지금은 좀 마이너스지만 전보다는 나아졌어요. 이더리움에 50만 좀 넘게, 비트코인엔 더 크게 걸었는데 좋아 보여요. 이게 제 시장 업데이트예요. 텔레그램에도 참여해주세요. 지금 857명이 온라인에 접속해 있어요. 우리는 많은 관리자와 중재자들이 커뮤니티를 정리하고 있어요. 거래 아이디어, 차트, 거래 결정을 공유하고 함께 논의해요. 그냥 공유하세요. 누구도 리더가 아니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아요. 서로에게서 배우는 게 더 중요해요. 차트 공유하고 의견 나누며 857명의 거래자들과 토론해요. 대부분 암호화폐 주식 마스터 과정을 들었죠. 꼭 수강해서 배우세요. 지금 멋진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에요. Weex가 크리스마스에 저와 함께해요. 두카티, 골드바, 롤렉스 중 하나를 주고 15만 달러를 나눠요. 3일부터 1월 5일까지 Weex 거래 대회 3라운드로 크리스마스에 시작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멋진 선물도 많아요. 아래에 있는 Bybit가 제가 주로 거래하는 거래소예요. Weex는 미국, 영국, 호주에 좋고 가입하면 대회에서 $200 받아요. Bitunix는 세계 거래자들에게 좋고 jamescryptoguru.com은 노조 가입과 모든 것을 배우고 텔레그램 참여에 좋아요. 이상으로 시장 업데이트를 마치겠습니다. 제 생각엔 또 다시 매도자들에 맞서 적절한 타이밍에 비트코인을 매수하며 시장을 지지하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전에 좋은 균형을 찾길 바라는데 그렇게 되고 있다고 봅니다. 제 생각에는 아직 강세장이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 Merry Christmas. X에서 팔로우하면 오늘 내일 PS5 증정 크리스마스 선물도 있어요. 크리스마스 선물도 많이 나눠드릴 예정이에요. 모두 사랑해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다시 만나요.